안녕하십니까. 기도하심으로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말씀 묵상할 때 성령님으로 함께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역대상 9장에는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돌아온 자들 중에는 제사장, 레위 사람, 느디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다 자손, 베냐민 자손, 에브라임 자손, 므낫세 자손도 있었습니다. 업무를 수행했던 제사장과 레위인들 숫자는 1760명이었습니다. 이 중 레위인 성전 문지기 숫자가 212명이었고 순번에 따라 일주일씩 섬겼습니다. 그들은 성전 동서남북에서 밤을 지새워 지켰고 아침마다 문을 열었습니다. 그 외에 레위인 중에 어떤 자는 성전 기구를 맡았고 어떤 자는 향기름을 만들었고 어떤 이는 전병 굽는 일을 맡았습니다. 찬송하는 레위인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몰두하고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본문에 대하여 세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이들이 교대로 섬겼습니다. 성전 문지기 212인은 순번을 정해서 일주일씩 돌아가면서 섬겼습니다. 왜 이랬던 것입니까? 교대로 하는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교대로 하는 유익이 있다. 프로야구 투수들은 한 경기에 대략 60개 공을 던지면 2일을 쉬고 75개를 던지면 3일을 쉬고 그 이상을 던지면 4일은 쉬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이런 식으로 휴식을 하지 않으면 아무리 우수한 투수라도 어깨와 팔꿈치에 부상을 입어 약해지게 됩니다. 이런 까닭에 한 팀에는 여러 투수들이 있어서 돌아가며 등판해서 경기를 하는 것입니다. 돌아가면서 공을 던져야 이전 경기로 지쳐있던 투수는 쉬고 회복이 되어서 자신이 가진 최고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의 성전 문지기 212인은 교대로 일주일씩 돌아가면서 섬겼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그들은 피곤에 쩔어서 억지로 일하지 않았습니다. 최상의 상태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연약하기 때문에 함께 섬긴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어떤 투수가 이 강철 같은 어깨를 가지고 있어서 아무리 공을 많이 던져도 피곤하지 않다면 다른 투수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강한 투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 투수들과 함께 공을 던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을 섬기는 우리들은 연약하기 때문에 함께 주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옆에 형제 자매가 주님 일을 하다가 지치면 좀 쉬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하면서 쉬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내가 피곤할 때는 누군가가 내 자리를 대신해 주시고 자신한테는 이제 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함께 하면서 최상의 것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을 최상의 상태로 섬겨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본문에서 무엇을 봅니까? 동서남북에서 성전을 지켰습니다. 왜 이러는 것입니까? 거룩함이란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큰 강이 어떤 도시를 통과하고 있으며 그 도시의 시민들은 그 강에서 그 강물을 통해 깨끗한 수돗물을 만들어 이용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그 강에 쓰레기와 폐수를 함부로 버리는 사람들을 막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강물을 정수시설에 가두어 놓고 그 속에서 그 더러운 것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깨끗한 물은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의 성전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거룩하게 지켜야만 합니다. 하지만 그 거룩함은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성전에 더러움이 틈타지 못하게 막아야 했고 부정한 것이 들어오면 쫓아내야 했습니다. 이것을 위해 레위인들이 성전의 동서남북을 지켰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더러움은 뽑아내고 막아야 하겠습니다. 더러움은 뽑아내고 막아야겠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셨습니다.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에겐 이 성령의 함께 하심이 있습니다. 따라서 각 개인의 몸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 됩니다. 이러므로 우리들은 구약 문지기들이 동서남북에서 밤을 새어가며 성전의 거룩함을 힘써 지켰듯 나의 몸이 세상 것들로 더러워지지 않도록 힘써서 지켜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다른 일은 하지를 않았습니다. 다른 일은 하지를 않았다. 왜 그런 것입니까? 집중하지 않으면 최선의 것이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집중하지 않으면 최선의 것이 나오지 않는다. 미국 발명가 토마스 에디슨은 전구, 축음기, 전기기관차, 타자기, 영화, 전화기 등등 발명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는 어떤 목표가 정해지면 이것에 집중하곤 했는데 이 전구에 들어가는 필라멘트를 만들기 위해 6,000번 이상의 실험을 하는 그런 집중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래서 그가 우리가 아는 에디슨이 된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뛰어난 성취를 이루시는 분들은 이같이 집중하는 법을 아시는 분들입니다. 본문의 레위인들도 이런 집중을 하였습니다. 레위인에겐 각자의 역할이 주어졌는데 어떤 이는 빵 굽는 역할, 어떤 이는 향기로운 기름 만드는 역할, 어떤 이는 찬송가 만들어 부르는 역할이 주어졌습니다. 역할을 맡은 레위인은 다른 여러 가지 일들에 한눈을 팔지 않고 자기 맡은 것에 집중을 해서 최고 수준의 결과를 만들어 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 인생을 소수의 것에 집중해야겠습니다. 우리 인생 소수의 것에 집중해야겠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0장 41절 42절에서 마르다야, 너가 많은 일로 염려하는구나. 하지만 몇 가지만 하든지 또는 한 가지만 해도 충분하다. 마리아는 좋은 것 하나만 택했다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는 좋아 보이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좋아 보이고 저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짧은 인생 걸작품으로 만들려면 내가 무엇에 집중할 것이냐, 이 정해서 이 집중을 해야 하겠습니다. 물론 딱 한 가지만 집중해야 한다면 딱 한 가지, 예수를 제대로 믿는 것에 집중해야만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째로 연약하기 때문에 함께 섬긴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둘째, 더러움을 뽑아내고 막아야 하겠습니다. 셋째, 우리 인생 소수의 것에 집중을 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묵상에 함께 해주셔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묵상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으로 도우셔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